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지그재그 장바구니 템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지그재그가 블랙프라이데이 세일하고 있어가지고 쇼핑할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시작하기 전에 저는 좀 꾸안꾸템들을 좋아하는데요. 무난한데 포인트 있는 제품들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직장이나 학교 갈 때, 그리고 모임이나 놀러 갈 때 모두 다 입을 수 있는 그런 활용도 높은 아이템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상의 위주로 먼저 보여드리자면 첫 번째는 도메텍 포스터의 브이넥 타이 니트인데요. 이거는 진짜 연말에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보자마자 바로 하트를 눌렀어요. 이게 색상도 다양하게 있는데 머플러까지 세트여가지고 목에 둘러도 되고, 그리고 여기 코디한 거 보시면은 허리에도 두르셨더라고요. 그래서 회사에서는 허리에 묶고 있다가 또 저녁 모임 갈 때는 머플러로 연출하면은 딱일 것 같아요. 그리고 워머 디테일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진짜 제가 좋아하는 꾸안꾸템의 정석이라고 느껴졌어요. 근데 가격은 살짝 비싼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유사한 제품을 좀 서치해봤는데 가네스라의 이 니트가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이게 지금 직진 배송은 품절이라서 일반 배송으로 구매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것도 머플러랑 세트 아이템이고, 여기도 보시면은 허리랑 타이넥 두 가지로 연출을 하셨어요. 이거는 할인받으면 3만원대까지 내려가서 저도 지금 이거를 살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퍼 니트 후드 가디건을 가져왔는데요. 너무 귀여운데 이거 후기 보면은 털도 잘 안 빠진다고 해서 이너로 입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이 이게 모자는 또 니트 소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옷에 다른 소재가 섞여 있으면 옷 하나로도 좀 많이 꾸몄다 약간 이런 느낌이 나가지고 좋더라고요. 색상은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아이보리나 그레이 컬러로 구매하고 싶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요런 털 가디건이에요. 확실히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이런 털애기들이 자꾸 눈에 띄는 거예요. 이거는 오버핏 가디건이라 코디하신 것처럼 좀 루즈한 옷에 입으면 예쁠 것 같고, 요즘에 이런 타이 머플러가 유행이니까 집에 있는 걸로 같이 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이거는 블랙을 사고 싶었는데 그레이가 보면 볼수록 되게 힙한 느낌이 나고 아우터로 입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서 얘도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하진 않지만 퍼 가디건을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요. 이거는 아까랑 달리 좀 복실복실한 양털 느낌이에요. 여유로운 품이라 가지고 아방한 가디건처럼 입을 수도 있고 또 랩 형식이라서 똑딱이 잠가서 가디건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얘도 연말 모임룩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인데 제가 진짜 이 앞에 제품이랑 이 제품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사야 되는데 뭘 살지 너무너무 고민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추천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를 살까요? 다섯 번째는 이너로 입기 좋은 아이템 가져왔는데 어텀의 펀칭 긴팔 티셔츠예요. 저도 주변에 친구들이 입은 거 보고 장바구니에 넣은 제품인데 펀칭 디테일이 있는데 가격이 그렇게까지 비싸지는 않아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텀에서 또 요 노르딕 니트도 하트를 눌렀는데 다른 노르딕 패턴들에 비해서 이 네이비 컬러 같은 경우에 무채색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 네이비 컬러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게 소매 기장이 되게 긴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아우터에 입으면 소매가 조금 삐져나오는데 이게 되게 귀엽더라고요. 다음 이너템은 언더비의 시스루 블라우스인데요. 요즘에 또 도트 패턴 되게 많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하나 도전해보고 싶은데 너무 과한 아이템보다는 이런 레이어드템이 제가 잘 입고 다닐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셀카 찍으신 거 보고 저도 이렇게 입고 싶어가지고 장바구니에 넣어놨고요. 그리고 여기 다른 코디가 있는데 허리에 이 블라우스를 묶어가지고 딱 포인트를 주신 거예요. 이거 보니까 진짜 사계절 내내 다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바로 구매하려고 합니다. 다음은 서울베이스드의 레터 캐시미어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버튼 포인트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가져왔어요. 색상도 브라운, 차콜, 네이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다 되게 차분한 색감이라서 겨울에 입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봄에도 아우터로 걸치면 되게 잔잔한 포인트 느낌으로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OUR의 프릴 가디건, 이것도 가운데에 이런 프릴 디테일이 포인트인 제품인데요. 일본 미소녀 스타일, 모리걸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부츠컷 팬츠나 아니면 미디 길이 치마랑 코디하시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가디건 기장이 막 짧은 편이 아니라서 조금 루즈한 느낌으로 입기를 추천드립니다. 아홉 번째는 화사한 니트를 하나 가져왔어요. 니트 짜임이 좀 성글성글해서 좀 굵직굵직한 편이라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고 여기 보시면은 넥라인이 조금 여유로운 편이에요. 그래서 one shoulder 스타일로도 연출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소매 끝까지 좀 볼륨감 있는 편이라 여리여리한 데이트 룩으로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원더원더의 레이어드 반팔 니트, 이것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 이너가 너무 두꺼우면 아우터 입을 때 좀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기모 티셔츠 입고 위에 레이어드로 입어주면 팔도 되게 가볍고 그리고 아우터 딱 입었을 때 이 귀여운 프린팅 부분이 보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색상은 퍼플이랑 그레이 이렇게 두 가지 있습니다. 마지막 상의 wishlist는 리킴의 스냅 가디건입니다. 이것도 밖에 나갈 때는 단추 다 잠그고 사무실 들어오거나 강의실 같은 데 들어갈 때는 오픈해가지고 좀 단정한 느낌 내기 좋은 것 같아요. 시보리도 되게 짱짱해 보이고 이게 목도리 들고 다니기 귀찮을 때, 근데 또 터틀넥은 답답할 때 이런 단추로 조절할 수 있는 가디건을 강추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하의는 한번 사면은 꽤 오래 입는 편이라서 wishlist가 많지는 않은데 여기서도 첫 번째는 포스터의 데님 팬츠예요. 제가 이 포스터 도매텍을 참 좋아하나 봐요. 아까도 나온 제품인데 이 신상 나올 때마다 wishlist에 담고 있는데 이게 바지 사이드 라인에 포인트 라인이 딱 있으니까 유니크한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완전 추천입니다. 그리고 적당한 와이드 핏이라서 체형 커버에도 꽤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온고라는 쇼핑몰에서 두 가지 제품을 담아왔는데요. 첫 번째는 벨벳 트랙 팬츠. 이거 진짜 핀터레스트에 딱 나올 그런 무드 아닌가요? 약간 쿨한 무드 트랙 팬츠인데 또 소재도 벨벳이라서 흔하지도 않고 따뜻하고 편하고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leopard 팬츠도 있는 거예요. 호피도 요즘에 되게 많이 보이잖아요. 근데 갈색은 저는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gray leopard 패턴이라서 부담스럽지도 않은데 자세히 보면 또 호피 무늬니까 너무 포인트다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기장이 꽤 긴 것 같기는 한데 그냥 접어서 입으니까 더 쿨하고 좀 힙한 느낌.
그리고 지그재그에 자라가 입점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라 갔을 때 입어본 바지가 여기 있더라고요. 매장에서 아마 59,000원이었나? 그랬는데 여기서 지금 할인해서 48,000원이라 이것도 그때 안 사길 좀 잘한 것 같아요. 여기서 사야겠어요. 그리고 블랙업의 롤업 와이드 팬츠. 최근에 이런 롤업 스타일도 되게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하나 가져와 봤는데 근데 기장이 보시면은 스몰 사이즈인데도 이게 116.5cm예요. 그래서 키장녀인 저는 절대 불가능해서 눈으로만 입어보겠습니다. 다음은 헬레네 파리스의 부츠컷 바지인데 이게 red brown washing 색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핏도 진짜 미쳤습니다. 모델 분이시긴 하지만 너무 예뻐요. 이 앞쪽에 이런 절개선 들어가서 이런 게 다리도 길어 보이게 만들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이게 허리 단면이 32cm거든요. 제가 허리 단면을 좀 딱 맞게 입는 걸 좋아해서 저처럼 허리 단면 중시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제품은 이 시크윈의 레이어드 랩스커트 팬츠예요. 아까처럼 모리걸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코이세이오나 미세키서울, 오에시오 같은 일본 감성 브랜드들에서 이런 스타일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사실 가격이 좀 브랜드는 많이 비싸서 고민됐는데 여기는 30,000원대에다가 여기 랩스커트도 분리가 된다고 하니까 활용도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밴딩이라서 완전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치마로 넘어갈게요. 치마 첫 번째는 유노이의 미디 스커트. 이거는 제가 샀습니다. 그래서 배송을 기다리고 있는 제품인데 여기 써있는 것처럼 Y2K 그리고 아메카지, 일본 감성이 아주 낭낭한 그런 제품이에요. 이런 비슷한 제품들 되게 많긴 한데 제가 여기서 이거를 고른 이유는 이게 요 위까지는 되게 핀턱이 딱 잡혀 있어요. 그래서 아래는 자연스럽게 퍼지는 제품이라 저는 그게 좋았어요. 너무 핀턱이 아래까지 잡혀있으면 교복 같은 느낌인데 얘는 아방하게 딱 펼쳐지는 느낌이라 그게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소재가 스웨이드 재질이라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 보입니다. 다음은 내기의 언발 미디 스커트. 제가 미디 기장에 좀 빠졌나 봐요. 근데 이게 언밸런스한 느낌이라서 포인트 주기에도 좋고, 근데 그렇다고 너무 막 치렁치렁한 느낌도 아니라서 되게 여러 방면으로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도 30,000원대라서 구매할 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우터로 넘어가 볼게요. 아우터는 5가지 정도 담았는데 첫 번째는 더기의 도트 패딩이에요. 이 패턴 덕분에 패딩 하나만으로도 꾸민 느낌이 나서 위아래는 살짝 대충 입고 나가도 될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밑으로 내려갈수록 방방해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다음은 스파오의 숏 더플 코트인데요. 스파오 옷이 생각보다 예쁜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더플 코트도 네크라인이나 더플 디테일이 귀여운데 할인받으면 한 7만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어가지고 가성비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SPA 브랜드라 그런지 사이즈도 되게 세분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체형별로 고르기에도 너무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아코이의 울 더플 자켓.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지만 울 80%라서 12월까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살짝 슬림핏으로 나와서 캐주얼하거나 모던한 느낌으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회사 미팅 있을 때 아우터로 입어도 좋을 것 같고, 차콜 컬러는 아까 제가 구매한 그 미디 치마랑 같이 입고 싶어가지고 담긴 했는데 여기에서도 미디 스커트랑 같이 코디하셨더라고요. 이게 딱 제가 지금 입고 싶은 스타일이라서 너무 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네 번째는 가죽 자켓인데 지금 입기는 너무 춥지만 그래도 블프 세일할 때 저렴하게 구매하면 좋으니까 가져왔어요. 색감이 올드 브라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빈티지 느낌 내기에 좋고 적당히 여유 있는 핏감이라서 간절기 아우터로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부클 하프코트 보여드릴게요. 오버핏으로 툭 떨어지는 쉐입인데 넥라인을 잠그니까 굉장히 시크한 도시 여자 같은 <laughs> 느낌이고요. 그리고 네크라인 단추 다 잠그지 않아도 다 풀고 다녀도 그냥 깔끔하게 연출되는 느낌이라서 two-way 느낌으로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는 잡화나 액세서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나띵벗 케이스인데 제가 지금 끼고 있는 게 여기에 있는 별 케이스예요. 이것도 되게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엽고 마음에 들어서 여기 그 두 개를 더 담아봤는데 제가 지금 핑크색 핸드폰인데 여기가 핑크 색감을 되게 잘 뽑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범퍼도 튼튼해가지고 이 브랜드 너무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스터드가 포인트인 비니예요. 블랙이랑 화이트가 있는데 저는 화이트가 더 예뻐 보이는데 비니 치고는 가격이 살짝 비싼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비니 깊이도 적당하고 제가 딱 좋아하는 이런 무난한 디자인의 포인트 박힌 제품이라서 캐주얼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 브랜드에 퍼 미니 백이 있는 거예요. 요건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숏패딩에 크로스로 매도 귀여울 것 같고 아까 이런 하프 자켓 같은 거에 매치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담아봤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복실복실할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요즘에 스트라이프 머플러 많이 보이는데 여기가 저렴하기도 하고 심지어 국내 제작이더라고요. 지금 하나에 10,000원도 안 하는 가격이라서 저는 흰색에 블랙 하나랑 그리고 또 포인트 컬러 하나에서 두 개 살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129 머플러 세트인데 이거는 사실 제가 29위크 할 때부터 본 제품이거든요. 그때보다 살짝 비싸져서 아쉽기는 한데 이 기본 티도 보트넥이라서 휘뚜루마뚜루인데 머플러도 여기저기 다 매치할 수 있으니까 계속 아른거려가지고 사고 싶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더기의 도트 스카프. 이것도 후들후들한데 기장도 꽤 길어가지고 포인트 제품으로 활용하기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은 슬로우핸드의 스웨이드 부츠예요. 이거는 진짜 갓성비 템이에요. 스웨이드 소재인데 지금 최저가로 보면 한 46,000원 정도거든요. 제품도 보면은 자연스러운 주름이 잡혀 있어가지고 밋밋하지도 않고 기장도 딱 그 종아리 두꺼운 부분에서 끝나서 미디 기장인데도 다리가 막 짧아 보이지 않게 끝나더라고요. 블랙도 엄청 진한 딥 블랙에 브라운 계열 색상들도 다 촌스럽지 않은 고급진 색감이에요. 그래서 스웨이드 부츠 입문템으로 완전 추천합니다. 저도 이걸로 지금 스웨이드 부츠 입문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저의 wishlist 아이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정보는 더보기란에 링크로 기재를 해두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